잠언 이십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남의 재앙을 바라는 악인의 마음, 이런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좀 당황스러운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한다. 이 우리의 마음이기 때문에 좀 당황스러운 거죠. 다른 사람이 잘 못되는 것, 다른 사람들이 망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은근히 즐거워하고 또 좋아하고 또 그런 말, 그런 주제로 그 사람 빼놓고 누가 이렇게 애가 잘못됐대, 또 사업이 힘들대, 또 뭐가 이렇게 잘못됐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우리는 마치 별식을 먹는 것처럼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사람, 그런 마음은 우리 다 안에 있는데 성경은 오늘 그런 사람들을 악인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서 이제 적지 않게 당황스러운 거죠. 아, 내가 악인이구나. 이게 다른 사람 이야기, 어떤 아주 나쁜 사람, 이렇게 아주 못된 사람, 그런 못된 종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여러분은 그런 생각 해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영어 성경을 보면 더 당황스럽습니다. The wicked man craves of evil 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 crave라고 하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그냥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러면 want라는 단어를 썼을 텐데 이 crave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 crave라는 말은 갈망한다, 열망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적당히 다른 사람 잘못되는 거 이런 거 좋아하고 또 그런 것 때문에 즐거워하고 행복해하고 그런 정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못되는 것, 이것을 아주 갈망을 한다는 거죠. 간절히 원하고 아주 열망을 하고 이렇게 한다는 것, 우리의 본성이죠. 우리의 본래 모습을 이렇게 지혜자인 솔로몬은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놓고, 드러내는 거죠. 제가 요즘 거의 뭐 한 이십 년 넘게 여기 미국에 온 지가 벌써 이십사 년째니까 이십 년이 넘어서 이제 고등학교 동창들 그 단체 카톡방에 제가 이제 초대가 돼가지고 그들이 나누는 대화를 이렇게 보고 또 친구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런 거 이제 소식을 듣게 됐어요. 그리고 또 초등학교 단체 카톡방에도 반이 한 반씩밖에 없었으니까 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같이 다녔으니까 그 친구들 다 알죠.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 소식을 듣게 되는데 제가 어제 이 말씀, 음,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한다. 이 말씀 이렇게 묵상하면서 제일 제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그 친구들 가운데 그렇게 학교 다닐 때는 뭐 공부도 그렇게 썩 잘하지 못하고 가정 형편도 뭐 좀 그렇고 그랬는데 지금 아주 남편 잘 만나가지고 괜찮게 <laughs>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 보면서 이제 제 마음속에 야, 잘 됐다. 아, 그렇게 어려서는 고생하고 가난한 집에서 그렇게 살더니 어떻게 그렇게 잘 됐을까? 그래서 같이 기뻐하고 같이 행복해하고 또 축하해주고 그런 게 아니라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은근히 제 마음속에서 또 불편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시기하는 마음도 있고. 이게 이제 우리의 마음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 이 우리 본성이고 뭐 본래 뭐 그런 거 아닌가? 아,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그게 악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때문에 적지 않게 당황스러운 거죠. 아, 내가 이거 할 수 없는 악인이구나. 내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악한 본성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어서 누가 잘 된다는 이야기 들으면 괜히 뭐 채 그렇게 말이 나오고 누가 좀 안 된다는 말이 나오면 아, 말로는 아, 안 됐어, 많이 힘들겠다 이러면서 또 속으로는 뭐 그렇지 뭐, 아, 잘 됐다 어, 이런 아주 정말 사악하기 그지없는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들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crave라고 하는 단어를 생각해 봤어요. 아, 내 안에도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어, 악한 상황에 처하고 그렇게 재난을 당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기뻐하고 갈망 또는 열망하는 마음까지도 어, 있구나 하는 것 때문에 참 제 자신의 모습 때문에 적지 않게 당황했습니다. 다른 번역으로 보고 또 오늘은 그 악한 사람들의 성공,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지 구약 성경에서 한 군데, 신약 성경에서 한 군데 이렇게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번역과 공동번역을 한번 보죠. 악인의 마음에 악한 것만을 바라니 가까운 이웃에게도 은혜를 베풀지 못한다. 가까운 이웃에게도 은혜를 베풀지 못한다 라는 말이 이제 영어 성경으로 보면 His neighbor gets no mercy from him 이라고 되어 있어요. No mercy. 국물도 없는 거죠. 은혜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생각할 수도 없어. 그 사람에게서는, 그런 악한 사람에게서는 아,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주제인데, 이게 우리의 마음이죠. 아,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라 악한 사람, 아주 그 저 감옥에나 갇혀서 범죄하고 지금 갇혀 있는 그 악한 사람, 그 사람 얘기가 아니라 사실은 멀쩡하게 새벽 기도도 하고 또, 어, 교회에서도, 어, 직분도 가지고 저처럼 또, 어, 일찍 부름을 받아가지고 목회를 하고, 어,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인 거죠. 이게 우리 속마음이 이런 마음이 가득하니까 이게 이제 우리들의 이야기인 거죠. 공동번역을 보면 이렇습니다. 악한 사람의 마음은 못된 일에 쏠려 그 이웃에게도 호감을 주지 못한다. 그래서 하여튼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 그 꼴을 보지 못하고 그 눈꼴이 셔서 그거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안 되는 것에 대해서는 아, 너무너무 속으로, 어, 좋아하고 행복해하고 그런 거를 갈망하고 열망하기까지 한다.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데 주님은 그것을 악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런 악한 사람이 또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 시, 시편 삼십칠 편을 보면서 함께, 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오늘 악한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악인의 마음에 관해서, 근데 이제 더, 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또 악한 사람, 내가 볼 때는 악한 사람인데 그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그 사람들이 형통한 것, 그 사람들이 뭐 하는 일마다, 어, 성공하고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도 또 우리 마음이 어떤 중심을 가져야 되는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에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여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악한 사람들의 마음이 이, 끌고 가는 대로 우리 마음이 끌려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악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형통하고 성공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지금 그 말씀을, 아, 주님은 불평하지 말아라. 그 결국 그 끝까지 한번, 어, 우리는 뭐만 보냐면 여기만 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어, 악한 사람, 그 사람들이 잘 되고 형통한 그런 상황만 지금 보고 있지, 그 결국, 그 결말, 그 결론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불평하고 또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그러는데 주님은 불평하지 마라. 주님은 어디까지 보세요? 그 결론까지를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는 거죠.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우리는 이 결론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만 보기 때문에 악한 사람들이 형통하는 것, 또 이웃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막 이렇게 힘들어하고 또 그 사람들이 잘 되는 거에 대해서 시기하는 마음이 있고 또 한편으로 다른 사람들이 안 됐으면 좋겠다고 하는 이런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시편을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시편 삼십칠 편 말씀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이제 우리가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악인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본성대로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잘 되는 걸 보고도 불평하지 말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한 군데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 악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냥 그냥 우리 이웃이 잘 되는 것도 우리는 어 제대로 배가 아파서 제대로 보아줄 수가 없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고등학교 동기들 그 카톡방에서 아주 꽤 번듯하게 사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사진 같은 걸 거기다가 넣어 놓잖아요. 아주 배경 사진을 보니까 집도 아주 그 괜찮고 아주 넉넉하게 살고 요즘 일도 안 한대요. 골프나 치고 뭐 그렇게 살아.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 제 마음속에서 야, 잘 됐다. 그런 친구 중에 하나라도 이렇게 사는 녀석이 있어야지. 그 뭐 모임 가면은 좀 어, 또, 또 저기 돈도 좀 넉넉히 내고 어? 밥도 한 끼씩 톡톡 좀 사고 그런 녀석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 참 잘 됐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아니라 이건 뭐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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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이 녀석이 이렇게 잘 된 거야? 이러는 괜히 배가 슬 살구머니 아파오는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있는 걸 보면서 악한 아, 마음이 내 안에 있구나. 내가 악인이구나. 내가 본성적으로 살면 이게 악인이구나. 그래서 이제 이 본성적으로 그렇게 아주 못된 마음, 친구들이 잘 된 거에 대해서 너무 배가 아파하고 오히려 잘 되는 게 아니라 안 됐으면 좋겠다고 아주 그 속마음에서 슬그머니 내 안에 찾아오는 그런 마음, 이게 이제 악한 마음이죠. 악한 것을 crave, 아주 열망하고 갈망하는 그런 아주 악한 생각이 내 안에 있는데 그게 악한 본성이죠. 근데 이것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고 누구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렇게 가득 채워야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인 것이죠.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무슨 격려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무슨 동정심과 자비가 있거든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 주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우리가 가져야 될 그리스도의 마음인 것이죠. 그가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다. 이게 그리스도의 마음인데 왜 죽으셨죠? 우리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 내 친구가 성공하는 것, 또 친구의 자녀들이, 자녀들 가운데 우리 목사님 중에 한 분은 딸이 셋이 있는데 셋 다 하버드에 다 들어가서 이제 졸업도 하고 또 아주 어 지금 다니는 자녀도 있고 그런 가정도 있어요. 그런 가정을 보면서 우리 자녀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괜히 슬그머니 좀 어 손해보는 것 같고 하나님은 어떻게 저 사람만 저렇게 이뻐하실까? 아, 그런 불편한 마음도 있게 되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다. 이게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그게 참 제 마음을 이 잠언 이십일 장 십 절의 말씀 솔로몬에게 들킨 거죠. 악인의 마음은 다른 사람들의 재앙을 원한다. 다른 사람들이 망하기를 원한다. 다른 사람들이 아주 그냥 못되는 것, 이런 것만을 갈망한다. 이게 저의 본성적인 마음인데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악한 마음, 내 본성적인 마음은 십자가에 못 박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기까지 하신 그리스도의 마음, 그건 무슨 마음이냐면 나를 잘되게 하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아주 제 마음에 들켰는데 얼마나 악한 마음인지 몰라요. 그 친구들 공동 카톡방에서 잘 되는 것, 이런 이야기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드리잖아요. 그런 게 그렇게 기쁨이 되고 같이 즐거워하고 같이 축하해주고 축복해주고 이런 마음이기보다는 왠지 불편한 마음이 있는 것이 제 마음인데, 이게 주님은 악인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주님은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을 사실은 제게 주시는 거예요. 예, 내 마음을 좀 가져봐라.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이니? 내 마음은 너처럼 악한 것, 그렇게도 모질고 악한 그런 본성을 가진 너를 위해서 내가 죽고 너의 마음 가운데 나의 마음을 넣어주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 죽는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게 이제 새 번역으로 지금 우리가 읽은 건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아침에는 우리의 본성은 다른 사람 잘 되는 것, 다른 사람 성공하는 것, 조금이라도 나보다 못하던 사람이 이렇게 잘 되고 또 성공하고 형통하게 되는 거에 대해서 아주 배가 아파서 견딜 수 없는 게 우리의 본성적인 마음이라면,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셔요? 예, 그거 악한 것이야. 그게 악인이야. 그게 죄인이야. 그런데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을 가신 거죠. 근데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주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하면, 저처럼 악한 것, 아주 못된 것, 이 사람을 잘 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예, 나는 네가 원래 그 본성대로 살면 지옥에 해당되는데 네가 천국에 오기를 원한다. 천국 백성이 되기를 나는 원해. 그러니까 주님의 갈망과 악한 저의 갈망이 다르죠. 저의 crave, 제가 갈망하고 열망하는 거는 다른 사람들이 못 되는 것, 다른 사람들이 망하는 것, 다른 사람들의 재난과 재앙, 고통을 원하는데, 주님은 당신이 그 고통을 짊어지시고 제가 행복해하는 것, 제가 잘 되는 것, 제가 지옥에서 벗어나서 천국의 사람이 되는 것, 이걸 열망하시고 갈망하시는 거예요. Crave. 그게 주님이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게 이제 빌립보서 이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다. 이 악한 마음, 악인이라고 평가되어지고 악인이라, 악인이라고 드러난 이 마음을 주님 십자가에 함께 못 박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가지면, 내 마음에 주님의 마음을 품으면 어떤 마음이 돼요? 성도들이 잘 되는 것, 또 내 새끼도 잘 돼야 되지만 그분의 자녀들이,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이 잘 되는 거에 진짜 기쁘고 행복해지고 그것을 함께 축하해주고 축복해줄 수 있는 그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저를 지옥에서 건져내서 하나님 나라, 그 천국으로 인도하시면서 내가 잘 되는 걸 그렇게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성공하는 걸 그렇게 행복해 하시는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다. 이 마음을 품으라는 것이죠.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늘은 악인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중에서 여러분과 제가 악인의 마음, 내 본성적인 그 마음은 십자가의 못을 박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이 성전을 나갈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하나된 마음을 가지고 함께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로 꿈만 같은 좋은 일들로 가득 채우시는 그런 정말 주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으로서 하루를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